예, 안녕하십니까. 이십일의 생각 진행을 맡은 한겨레 이십일 사회팀 김남일 기자입니다. 이거 도저히 익숙해지지 않습니다. 이거 벌써 세 번째 녹화인데요. 전혀 늘지도 않고요, 진행이. 게다가 이번 녹화부터는 여기 한겨레 신문 칠 층 편집국 이 훤히 보이는 곳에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보시죠. 여기 기자들 다 보입니다. 여기 김민경 기자 손 한번. <laughs> 예, 솔직히 쪽팔려요. 이거 방송 기자들 어떻게 이런 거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마감 시간이 좀 끝나서요. 좀 다들 조금 한가한 것 같은데요. 어쨌든 신문사 편집국 배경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방송이 편집돼서 나갈 쯤에는 야권 후보 단일화가 이루어졌겠죠. 십일월 이십사일쯤에 아마 된다고 하니까요. 뭐 다들 정치 얘기를 하니까 저희 한겨레 이십일은 조금 좁은 여의도 정치 바닥을 떠나서 좀 넓은 남태평양으로 나가보겠습니다. 한겨레 이십일 사회팀 박현정 기자 모시고 한번 또 어색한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현정 기자 처음 나오셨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겨레 이십일 사회팀 박현정 기자라고 합니다.
그게 단가요, 소개가?
네, 그렇습니다.
아, 예.
<laughs> 짧고 간단하게, 짧고 간단하게.
짧고 좋네요. 방송 분량 채워야 되는데. 한겨레 이십일 이번 주 특집 기사를 쓰셨습니다. 이게 그린피스라고 뭐 유명한 환경단체죠. 그린피스와 함께 이 불법 조업 참치잡이를 쫓았다고 하는데요. 배를 타고 한 일주일 타셨나요? 어떻게, 예, 예.
아, 네, 그렇죠.
이게 그린피스면 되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환경단체인데 이게 무슨 재주로 동성 취재를?
그, 뭐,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다른 기자가 이제 <laughs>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올린, 아, 그렇죠.
음, 음. 아, 아주 제일 좋은 출장. 예.
괜찮, 괜찮은 출장이었고요.
<laughs>
그, 지, 뭐, 한겨레 이십일 독자분들이면 기억을 하실 텐데, 그, 지난번에 저희 구백십일 호였나요? 그때 사조오양 이야기가 나갔었어요.
사조 우양 참치잡이 여선.
그렇죠. 그렇죠. 그때 이제 동남아 출신 그 선원들이 한국인 선장한테 뭐 성희롱이나 뭐 임금 착취를 당했다는 기사가 나갔는데요.
음,
이 특히 이제 해양활동 그린피스 쪽이 워낙 열심히 하고 있어서 그쪽 취재 과정에서 그린피스 쪽하고 인연이 닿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린피스가 올해 하는 여러 활동 중에 이제 요 그 팔라우라고 그 필리핀 인근에 있는, 그렇죠.
음, 신혼여행 많이 가는.
다이버들이 좀 많이 가는 그런 팔라우 지역에 어, 해상에 정찰 활동도 하고 그쪽 그 인근 공해에 가서 참치잡이가 불법으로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를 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이제 제안을 해왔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예, 같이 가게 됐습니다.
아, 이제 그렇게 해서 하시게 되고. 이게 뭐 수많은 물고기가 있고요. 보니까 저희가 이제 멸종위기나 아니면 남획 위험 이런 물고기 다른 것들을 많이 들어봤는데 참치가 솔직히 이렇게 뭔가 어획량이 그렇게 줄는다는 양이 사실 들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 이게 뭐 참치캔 맨날 먹는 게 참치캔이고 참치회도 먹고 그래서 먹을 때마다 참치 걱정은 안 했는데 이게 좀 뭔가 불법 조업을 단속해야 될 정도로 이게 남획이나 뭐 어떤 어획량 급감 이런 게 좀 있는 건가요? 어떻게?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참치 먹을 때마다 이게 멸종위기라는 거는 잘 몰랐는데요.
음.
그 지난해 세계 자원, 자연보전연맹이라고 좀 <laughs> 말이 어렵습니다.
음.
아무튼 세계 자연보전연맹이라고 예, 아무튼 좀 공인된
어디 어디? 자연보전연. 별로 어렵지 않은 말인데 그걸 되게 어렵게 말했어.
공인된 단체에서 발표를 했어요.
음.
그 회, 주로 이제 저희가 회로 먹는 게 참다랑어인데 참다랑어는 거의 이제 멸종 근접 단계에 가 있다.
참다랑어. 아,
그리고 이제 고급 횟감으로 고급 어종으로 얘기되는 눈다랑어나 뭐 이제 황다랑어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멸종 위기나 근접 단계에 있다.
음,
그러니까 여- 참치가 총 여덟 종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음.
그중 다섯 종이 멸종 위기에 있다.
그러니까 주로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건 일단 멸종 위기에 가 있는 상태다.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렇고요. 그 말씀하신 것처럼 통조림으로 제작되는 거는 이제 그 참다랑어랑은 좀 다른데 주로 가다랑어를 잡아요.
음,
근데 이제 문제는 가다랑어를 잡을 때 집어장치라는 거를 흔히 사용을 합니다.
음, 집어.
어, 장치.
예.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요. 집어장치는 패드 에프에이디라는 영어로 <laughs> 사용되는 집어장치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참치떼들 굉장히 빨리 움직이니까 얘네를 한꺼번에 많이 잡기 위한 도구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요거를 그렇죠.
음. 그러니까 물고기를 모아놓고 그냥 그물로 한번 이렇게 싹 이렇게 할 수 있는 한번 유인장치.
예. 그렇죠. 예, 일종의 유인장치 같은 거죠.
아하.
근데 그거를 쓰면 요 가다랑어 말고도 가다랑어랑 같이 다니는 멸종 위기에 처한 뭐 참다랑어나 뭐 눈다랑어의 그 치어들, 작은 애들까지 같이 혼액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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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혼획이라면 이제 그러니까 굳이 잡지 않아야 될 목표했던 어종이 아니라 다른 것까지 그냥 다 쓸려서 잡게 되고.
그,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멸종 위기에는 참치뿐만이 아니라
아, 그러면 이게 풀어주지 않고 그냥 풀어줘도 죽나요? 아니면 걔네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지 못했고, 이제 나중에 배에 떠나온 다음에 소식을 들었는데, 그물에 거의 끼어서 죽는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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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이게 그물이 너무 좀, 이게 제가 종종 봤을 때는 뭐 그물 구멍 크기도 원래 좀 규진이 있고 그러던데, 그러니까 치어들이 잡히지 않게 빠져나갈 수 있게.
그리고, 인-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좀, 이게 굉장히 조밀하게 돼 있나 보죠, 그물도 사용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선마다 다른데 대부분은 뭐 다 잡기 위해서 좀 촘촘히 하는 경우도 저, 제가 이제 그 태평양 갔을 때는 봤고요.
음, 음. 음. 이게, 이게 한국이나 일본이나 참치를 많이 먹는 거는 뭐 저희가 많이 먹으니까 알겠고, 이게 다른 나라 사람들 참치를 많이 먹는지 좀 궁금해요.
예, 예. 음, 음.
이게 좀 농담이긴 하지만 이게 중국 사람들이 뭐 한번 입맛에 들기 시작하면은 그 동물은 이제 멸종이다라는 이제 농담이 있을 정도인데 이게 뭐 혹시 뭐 한국, 일본 말고 참치 많이 먹는 나라가 좀 있습니까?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인들이 이제 참치를 많이 먹기 시작했다고 해요.
아, 이제 이제 입맛에 붙기 시작하는 모양이.
예. 예, 그렇죠.
아,
이천오 년에서 이천오 년도에 비해서 이천십 년도에 참치 소비량이 다섯 배, 아, 여덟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하고, 예, 추정이 되고, 예,
중국에서만. 아, 예, 예, 지금 강렬한 저희한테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네요. 예.
참치가 지금 말라간다는 경고 신호죠.
음,
그리고 그 이제 스시라는 게 사실은 이제 일본에서 많이 먹고 서구에서도 워낙 스시를 좋아하니까 스시 소비량 늘어, 늘어나고 근데 중국인이 움직이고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일본인에서 일본인들은 좀 소비량이 줄고 있다고 해요.
음, 음, 음.
경제 불황 여파로.
아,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줄고, 이제 뭔가 좀 이게 경제가 계속 살아나는 중국 쪽은 늘고, 한국은 뭐 그냥 어쨌든 기본적인 건 아마 소비가 되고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저희는 뭐 회도 먹고 참치로도 먹고 참치 김밥도 먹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참치를 소비하고 있죠.
음, 이게 취재를 가서 이 팔라우 대통령까지 취재를 하셨어요. 이게, 이게 정, 정상을 취재하고 온 건데, 이 그 정도면 이게 어떻게 좀 팔라우에서는 참치 불법 조업을 대통령까지 나설 정도로 좀 심각하게 보고 있는 건가요?
네.
어떻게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만난 분이 전 대통령이었어요.
전 대통령?
제가 태평양에 나갈 때 대선이 열렸습니다.
음, 아, 그래도 우리나라는 전 대통령 만나기도 쉽지 않아요.
네. 네.
저 연희동 계신 분들은.
근데 여기가 인구, 인구 이만 명이어서요.
<laughs>
이게 대통령, 예, 굉장히 그 친근하게 경호원도 안 계시고.
아, 팔라우 인구가 이만 명인가요? 아, 좋네요.
그래서, 네, 뭐 좀 굉장히 뭐 다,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음? 그럼 여기 하와이안 셔츠 입고 나오시고 이러는 건가, 그분도?
<laughs> 네, 뭐 아무튼. 근데 이제 그, 시, 뭐 이제 말씀하신 질문으로 다시 되돌아가 보면 그 태평양에 굉장히 많은 섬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팔라우라는 저희가 들, 굉장히 좀, 흔, 좀 생소한 섬들도 있고, 그리고 뭐 괌이라든가 피지라든가 뭐 뉴질랜드 쪽까지 쫙 이어지는데 거기 연근해에서 사실은 이제 원주민들이 원래 작게 이제 조그맣게 고기들을 잡으며 살아갔는데 요쪽이 참치가 그렇게 많이 나는 동네예요.
괌, 예. 음, 예.
태평양이라는 지역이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기존 원주민들은 그냥 작살로 한 마리씩 먹을 것만 잡았는데 이제 다 쓸어가는군요, 이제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전 세계 참치 어획량의 육십 퍼센트 그리고 우리나라 팔라우뿐만이 아니라 그 중서부 태평양 뉴질랜드까지 그리고 저희가 우리가 먹는 참치의 대부분은 거기서 나는 참치라고 보면 되는데요.
음, 음. 아, 팔라우 분해가 그, 아, 말했던, 예. 음, 음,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이 해외 쪽에서 많이 타국에서 가져가니까 다, 당연히 원주민들이 먹을 양은 줄어들고 경제적인 어떤 타격이 있는 거죠.
아.
그 섬나라들한테는.
그러니까 팔라우 사람들은 자기네 앞바다에서 원래 먹던 걸 이제는 외국이 잡은 걸 사다 먹는 이런 현실이 되겠네요.
음.
그러면 한마디로.
그렇죠. 굉장히 아이러니인데 그런 현실이 벌.
음. 예, 제가 기사를 보다 보니까 지속 가능한 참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지속 가능한 개발이라는 말은 좀 들어봤었는데 지속 가능한 참치라는 말은 조금 조어 자체가 좀 재밌기도 하고 뭔가 심각성도 느껴지는 말인데요. 이게 우리나라 참치 업체라면 동원, 사조, 오뚜기 이렇게 세 개의 업체가 큰 선단을 갖다 원양어선 선단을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이쪽 업체들은 좀 국제법적 기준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 좀 준수를 잘 하나요?
일단은 그 지속 가능한 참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잘 모르시죠?
몰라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참치를 한 마리 잡기 위해서 다른 그러니까 멸종위기에 있는 참치라거나 아까는 뭐 초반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만 멸종위기에 있는 가오리나 상어 뭐 바다거북까지 함께 걸려들어서 중, 예, 그렇죠.
음, 음. 바다 거북이. 예.
그렇다면 이게 해양 생태계에 굉장히 문제가 되고 또 싹쓸이 어, 이제 참치만 잡다 보면 그 생태계에 어떤 균열이 올 거 아닙니까?
음,
만약 위기에 멸종 위기가 되면은 그렇죠.
음, 뭔가 어떤 이게 이 생태 피라미드에 뭔가 중간에 뽕 빠지거나 이런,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을 방지하기 위한 소비 행위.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초, 그 서두에 말씀드린 집어장치를 사용하지 않고 잡은 참치를 구매하자라던가 아니면은 좀 덜, 이렇게 좀 더 윤리적인 방법으로 잡자, 잡은 세- 그런 어떤 통조, 잡은 참치를 이용한 통조림을 소비하자는 개념이 지속 가능한 참치 거고요.
아하. 음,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걸 그거를 이제 표시하거나 공개적으로 우리는 그런 원료만 사용하겠다고 나서는 기업들이 서구에서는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참치캔을 만들어 다음에 그거. 음, 음. 아, 외국에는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게,
그렇죠. 그리고 그린피스에서 이제 다른 나라에서 지속적으로 각 기업별로 지속 가능성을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운동을 활발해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모든 그 통조림 업체들이 우리는 지속 가능한 참치 정책을 가지고 그런 원료를 사용하겠다라고 공개적인 선언을 하기도 했다고 하고요.
음, 음,
그런 면에서 이제 그 그린피스가 지난 구월에 국내 삼 대 통조림 업체, 통조림 브랜드의 지속 가능성을 평가를 했습니다.
음,
근데 뭐 결과가 조금 안 좋았고요.
아하. 아, 결과 안 좋다는 거는 뭔가 그쪽 기준에 봤을 때는 우리 업체들이 뭔가 잘하고 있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어, 분명히 있는 거니까 뭐 지보장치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조금 뭐 혼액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음, 그렇죠. 예. 예, 일단은 그 저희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동원에 동원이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인데요.
오십 퍼센트요.
조사할 당시에는 이제 설문조사 그린, 그 설문, 그린피스 설문조사에 응하지를 않았어요.
아하.
예, 그래서 예, 예, 예.
아, 그린피스 쪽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뭐 하고 있는지 파악을 해보려는 설문조사에 동원은 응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무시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거부했다는.
그리고 동원 쪽에서는 이제 이제 나라가 결정한 정책에 대해서 개인, 그러니까 사적 기업이 얘기할 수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예.
어쨌건 그런
음, 그건 좀 약간 조금 변명이 좀 해명이 좀 이상하네요. 그건.
예, 그래서 이제 가장 낮은 등급을 받았고, 그, 그렇죠.
아, 평가 중에 가장 낮은 등급.
그리고 그 이외의 업체들도 이 지속 가능성에 좋은 평가를 받기에는 미약하다.
음, 사조나 오뚜기도.
예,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마찬, 마찬가지 대부분의 우리가 먹는 참치김밥에 들어간 참치도 아까 말씀드린 집어장치를 통해서 잡아들여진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업체들도 어쨌든 지속적으로 자기네들 매출을 내기 위해서는 일정한 수준의 어떤 어획량이 나와야 될 텐데 그런 좀 멀리 봤으면 좋겠네요.
예,
업체들도 좀 지속 가능한 참치라는 개념으로.
그렇습니다.
음.
예, 예. 예. 음,
마지막으로 하나 더 여쭤볼게요. 어쨌든 이게 그 다른 나라 그 외국 활동가들과 한 길게 한 일주일 넘게 배를 같이 타셨는데 그 어떻게 배 생활이 어떻게 좀 뭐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어쨌든 망망대해 뭐 배가 에스페란자호라고 하는데 제가 그린피스는 레인보우 워리어 그거밖에 모르는데 이게 배가 여러 척 있나요, 그린피스가?
아, 예. 굉장히 떨고 계시네요.
네.
<laughs> 그 에스페란자호는 그린피스가 운영하고 있는 삼 개 조사 탐사선 중에 가장 크고 속도가 가장 빠른 선박입니다.
음.
그래서 이천이 년부터 운영이 시작이 됐고요.
아, 음.
원래는 이제 러시아에서 그 불을 끄는 소방선을 이용을 했다고 해요.
아, 그러니까 올해 불을 끄는 소방선을 갖다 한마디로 이게 그린피스식으로 재활용을 하면 되네요.
예. 그렇죠. 그린피스에서 인수를 해서 이 년 동안 수리를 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친환경적인 엔진을 달고 그다음에 여기 그렇죠.
아, 엔진도 친환경.
그, 그 위에 있는 이제 냉장고도 그러니까 오존층을 파괴하지 않는, 그러니까 프레온가스는 오존층을 파괴하는 주범이니까 그거 대신 뭐 암모니아를 냉매제로 쓴다든가 그런 거를 했죠.
음. 아, 또, 아, 아, 정말 뭔가 이 환경을 위해서 산다는 건 뭐 여러 가지 굉장히 불편을 감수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 같긴 해요.
예.
그죠?
예.
어쨌든 뭐 오늘 박현정 기사, 박현정 기자의 기사는 참 새로운 내용이었습니다. 이 참치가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좀 참치 오래 먹고 싶으면은 뭔가 좀 규정을 따라야겠죠. 어쨌든 참치캔 딸 때마다 좀 생각나는 기사일 것 같고요. 그래서 박현정 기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십 일 이번 주 표지 기사는 경제민주화 실패사를 다뤘습니다. 세종대왕 눈에 빨갛게 멍이 들었습니다. 이게 아마 이번 대선에서도 그 박근혜, 문재인, 안철수 세 후보가 모두 경제민주화 공약을 들고 나왔습니다. 별 차이가 없어 보일 정도였고요. 심지어 이 박근혜 후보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나중에 뭐 경-, 민주화 코스프레니 이런 비판도 듣긴 했지만 어쨌든 좀 따로 독자적인 전담직이 필요하다는 게 한겨레 이십일 표지기사의 분석이었습니다. 어렵네요, 얘기가. 뭐 어렵더라도 잘 누군가가 추진했으면 하는 내용들이고요. 뭐 참치로 시작해서 경제로 끝났는데요. 어쨌든 박현정 기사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인사, 인사를 하셨지 않습니까?
<laughs> 아, 있길래 안 가고. <laughs> 예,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laughs> 타이밍을 놓쳐서.
<laughs> 아, 진짜 이거 우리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선배 입술이.